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오월 십삼일날 왔다가 어, 빈통이었는데 어, 세 달이 넘었고 한 네 달 가까이 되는데 와본 지가 네 달은 좀 안 됐고, 오월 십삼일날 왔을 때는 벌이 안 들었는데 에, 지금 벌이 있네요. 역시나 말벌이 앞에 있습니다. 아, 요 밑에도 한 통 있었는데 그것도 벌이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벌이 들었더라고요. 아, 여기가 고속도로 옆이라서 많이 시끄럽습니다. 와, 군사 좋습니다. 계속 들어옵니다, 지금 이쪽으로. 그래요? 어, 토종벌 이렇게 일하는 거 보고 있으면은 참 신기하고 재밌습니다. 벌멍입니다. 멍하게 벌 들어가는 거 보고 있습니다. 괜히 내금한다고 건드렸다가 이제 흐름이 끊깁니다. 흐름이 끊기면 아무래도 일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내금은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하고 저 위에 하나 있는데 저기도 어, 군사도 대단하고 지금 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들어갑니다, 지금.
아, 여기 나무 뒤에 벌통 하나 있습니다. 어, 이게 두 번째 벌통인데 이 산에서 어, 느끼던 벌통보다 세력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뭐 어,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여지없이 말벌이 와 있고요. 어. 보니까 벌써 버섯꾼이 한번 지나간 자리 발자국이 있네요. 버섯꾼이 싹 해가지고 일로 지나갔습니다. 사람 발자국입니다. 이게 올해 처음 놓은 자리인데, 아, 또 버섯 나오는 산에는 갖다 놓으면은 그 사람들이 해코지를 합니다. 나중에 가을 되면은. 이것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벌통 앞에 가려진 나무나 좀 치워주고 이것도 내금 안 하고 그냥 가야 되겠습니다. 와, 한낮에 날씨가 이렇게 더워. 이거 버섯이 아직까지는 안 올라오고 있는데, 아, 지금 너무 덥습니다. 말벌 저 사냥 실력이 영 시원찮습니다. 못 잡아가네요. 두 마리 와 있는데.